네, 둘, 셋,
찾아 오마이걸! 안녕하세요, 오마이걸입니다.
아유, 저희도 모르는 사이에 음원이 바뀌어 있네요.
네, 마이크를 조금 더 키워주실 수 있었으면 키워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네. 네, 우선, 네, 저희도 이제 모르게 이렇게 음악 문제가 좀 생겨서 좀 많이 놀라셨을 것 같은데 우선 사과
네. 네. 네, 죄송합니다.
네.
네, 남은 곡들이 있으니까 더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다음 곡은 어떤 곡이죠?
네, 저희가 또 이렇게 실수를 만회할 수 있도록 다음 곡이 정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곡인데요. 많은 분들이 또 이 계절에도 어울리고 해서 많이 좋아해 주실 것 같은 곡이에요.
맞아요.
한 발짝 두 발짝이라는 곡인데요. <laughs> 네, 다음 곡은 이런 음원 실수가 없을 것 같으니까 저희가 바로 다음 곡으로 가볼까요?
네. 네, 아시는 분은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네.
들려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미라클 소리 질러! <laughs> 오늘 너무 기분이 좋네요. 네, 저희가 또 미라클이랑 이렇게 좋은 시간을 또 보내기 위해서 지금 두 곡째 달려왔는데요.
네네네네. 그렇죠.
어떠세요? 날씨도 추운데 오래 기다렸죠? 괜찮아요?
지금 추워요, 더워요? 아, 추워요, 더워요? 더워요.
거짓말쟁이.
<laughs> 아니, 이 날씨에 덥다니. 그러면 저희도 지금 살짝 열이 올라온 것 같은데 더 뜨겁게,
네. 더 뜨겁게.
네.
현장을 달굴 수 있도록 저희가 또 세 번째 준비한 곡을 만나봐야죠.
네, 그러면 그럼 파워 섹시 한번 보여주고 갑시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알겠어요, 알겠어요.
보여주세요.
알았어요.
다음 곡 소개랑 같이.
자, 다음 곡 소개. 바로 펑펑 터지는 불꽃놀이입니다.
네. 갑시다, 불꽃놀이.
아유, 만족스러워요. 예.
아이고, 아니,
아유, 이런 이런.
아이고, 이런 이런.
저 부를 뻔했잖아요.
이런 이런.
너무 추워서 그런가 보다.
아니.
너무 아쉬워서 그래요, 아쉬워서.
아직 아래에 열이 덜 올라왔네.
와, 조명 봐, 엄청 빨개요.
아니, 내 생각에는 시리가 너무 추워서 얼었또.
언니가 가서 녹여주세요.
<laughs> 녹여주러 갔다 올게요.
얼었다고요? 얼어 빨리 녹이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그렇죠. 네. 정말 또 이런 행사는 처음이네요.
진짜.
네, 저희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이랑 다 같이 추억을 쌓은 느낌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또 저희가 불꽃놀이가 마지막 곡이거든요,
그러면
네.
여러분. 그러니까 더 열심히 놀아주셔야 돼요. 알았죠?
아니, 진짜로 엄청 놀랬어.
네. 마지막 곡이에요.
아니 여러분, 팩트예요. 마지막 곡인 거는. <laughs> 받아들이시고 마지막 곡 불꽃놀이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네.
아, 조금 목소리에 서운함이 담겨져 있어요. 준비되셨나요? 네! 오케이, 그러면 불꽃놀이 준비됐나요?
네. 잠깐만, 준비됐는지. 괜찮나요, 음악?
괜찮나요?
CDC 괜찮으신가요?
네.
네, 괜찮대요, 괜찮대요.
괜찮다고 합니다.
아, CD가 녹았죠?
빨리 빨리 노래 주세요.
아이고.
와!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서 앵콜을 열심히 외쳐주시는데 너무 작아요, 소리가.
네.
유아가 소리가 작대.
와,
와, 이 정도면 큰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오늘 약간 우리 복 받은 것 같아요.
그니까요.
이렇게 여기 와가지고 미라클이 이렇게 너무 사랑스러운 눈빛으로 봐주니까
네.
네.
마치 사랑을 찾은 것 같네요.
아, 그래요?
네.
그렇네요.
그렇다면
아, 그렇다면 저희 노래 중에도 사랑을 찾은 노래가 또 있죠.
네.
<laughs>
아, 그냥 가려고 했는데.
에이,
어떻게 그냥 갑니까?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 앵콜곡으로 I Found Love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Let's go!
Let's go!
Let's go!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 오마이걸 활동도 많이 응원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오마이걸이었습니다.
오마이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미라클 고마워요.
바이바이.
감기 조심! 감기 조심! 감기 조심!
안녕.
바이바이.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 감사합니다.